첫 종목은 우리 차명자님의 고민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머큐리 접수됐습니다. 만 삼백 원에 십 퍼센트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 지금 구천이백구십 원의 등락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쉽사리 파이브지가 강한 힘을 받지는 못하고 있는데 지금 구천오백 원 육십일 선 아래에서 더 사도 될지 박동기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머큐리를 어, 지금 만 삼백 원에 어, 들어가셨는데 지금 주가가 조금 빠졌죠. 에, 조금 더 추가 매수를 지금 해도 괜찮은가? 음, 네, 저는 반대입니다. 자, 그 지금 그 이 종목이 그 머큐리라는 종목이 그 뭐 네트워크 장비 쪽 관련되는 뭐 통신 장비 쪽이죠. 예, 최근 들어서 뭐 파이브지 뭐 넓은 의미에서 뭐 통신 장비 관련되는 종목이면은 또 대부분 어, 파이브지 테마로 또 엮어서 또 그 움직이는, 예, 그런 특성들이 있는데, 어, 이 회사가 지금 그 이제 뚜렷하게 지금 실적을 내고 있다거나, 예, 이런 부분들에서, 어, 앞으로 또 성장 가능성이나 뚜렷하게 지금 그 뭐라 그럴까요? 어, 그, 그 좀 강한 인식을 좀 주지 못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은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 중에서도 음, 좀 후발주에 지금 해당이 된다 그럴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어, 지금 관련 테마주 내에서도 이제 선도주를 이제 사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의 이제 투자자들이 보, 보면은, 어, 그 이제 주도주 같은 경우는 일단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이제 못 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어, 어디 같은 테마 내에서 좀 파이브지 다 좋다 그러는데, 음, 좀 싼 종목이 없을까 하고 이제 찾아서 가는 게 이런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뭐 회사가 나쁘다거나 이런 쪽은 아니겠지만 전반적으로 주식의 특성상 같은 테마 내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어, 체크를 해보면은 선도주들을 움직일 때 뒤에 조금씩 따라가다가 빠질 때 조정받을 때 큰, 오히려 더 큰 폭으로 조정을 받는 그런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매우 어렵고 수익을 내기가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머큐리 같은 종목도, 어, 제가 보기에는 좀 후발주에 지금 해당이 되고 파이브지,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쭉쭉 치고 나갈 때 이 종목은 그, 거기에 좀 동참을 못한 편이에요. 예, 빠질 때는 같이 빠지고 더 많이 빠지고, 그래서 앞으로 흐름도 크게 큰 흐름으로 봐서는 물론 지금부터는 해서 부분적으로 만 원 또는 뭐, 어, 만천 원, 최대 만천 원 정도까지 반등이 들어오겠죠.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중장기 투자를 할 것이 아니라 그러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주-, 지금 십 퍼센트 정도면은 어차피 지금 들어가셨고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지금 들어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 지금은 조금 보유를 하시되, 에, 지금, 지금 자리에서는, 어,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은 어, 자금을 아껴서 다른 종목 쪽으로 좀 그, 들어, 그 비중 확대를 하는 것이 낫겠다. 어차피 이 종목도 들어오면은 지금 들고 있는 만 삼백 원 정도 수준으로 반등 기준치로 보고요. 예, 반등 시 지금 매도를 하는 것이 오히려 맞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구천삼백 원에서 만 삼백 원까지 물론 십 퍼센트면 크지만, 예, 또 시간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쉽게 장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해서, 즉 물타기를 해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 종목은 들어간 수준에서 매수가 정도까지만 한번 기다려보고, 어, 반등 시 지금 매도를 하는 것이 낫겠다. 그래서 반등 흐름이라고 제가 보는 것은 일단 기술적으로 일단 과매도권에 지금 들어와 있고, 전체적으로 아마 이걸 보고 지금 체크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외국인들 수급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 않아요. 예, 나쁘지는 않은데 코스닥 같은 경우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오르지 못한 종목들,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검은머리 외국인들도 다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매수 부분에 대해서는, 예, 우리가 그 좀 백 퍼센트 좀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예, 그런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반드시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감안을 해볼 때 들고 있는 수준 십 퍼센트 수준만큼만 매수 가격 정도까지 반등을 보고, 예, 반등 시 매도하고 다른 종목으로 종목 교체를 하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반등을 이용해서 좀 빠져나오는 전략이고요. 일단 지금 자리는 홀딩하면서 네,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로 머큐리 진단해 봤습니다. 잘 참고해 주세요.